Hi.
우리 어디 가고 있죠?
지금 터미널. 추워 죽겠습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어린이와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가져드릴까요?
좀 추나.
함께 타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김해공항으로. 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laughs> 아니,
아니, 얼굴 왜 이렇게 그랬는데?
왜? 왜?
너무 쌩얼이라서.
아이, 아이. 다 쌩얼이지 뭐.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아? 오, 십사 점 사.
오,
개안네, 개안네. 우.
우리 몸무게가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몸무게 리가 없잖아요.
아, 또 뭐, 뭐해?
어, 뭐해? 진짜 피부에서 광이 나는데?
응.
<laughs>
완전 잘 먹음, 지금.
어.
아니, 아까 버스에서 진짜 존나 추웠어, 나.
<laughs>
추운데 머리 꺼낼 순 없고, 알자.
그렇지. 어, 나는 진짜 그냥 추운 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기절.
Please input your current health condition if you hold system and submit it to the
응?
고아까.
어.
응, 예쁘게 나온다.
음.
갑니다.
조명이. 예? 예? 어? 이게 맞아?
플라이메르플레이 진에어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밸브를
여덟 시 사십 분 출발 예정인 진에어 삼칠오 편 나고야로 여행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잠시 후 나고야행 항공기가 탑승.
음. 살짝 그 컵에다 닿아서 해야 돼. 거품 살짝 있는 게 좋지.
응. 뭐든.
이혜수님, 김옥준 손님, 양단석 손님께서는 나고야행 마지막 비행기.
하나 걸고.
손님 여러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열받네. 그래, 이제 거의 지원금이 없다 했어. 아, 맞다.
지금 했거든요. 환전 때문에 지금 계속 이러고 있어요. 보이시죠? 트래블 원래, 트래블 원래, 트래블.
시도를 몇 번을 하는 거죠? 역경과 고난을 뚫고 한 시간 반을 공항에 있고, 그래서 우리 원래 계획이 무슨 면이었지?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된 것 같은데요? 융캉 우육면.
융캉 우육면을 가려고 했는데 그 다 포기하고
바로 제껴.
바로 제끼고 바로 숙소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진짜 완전 죽어가고 있다. 오, Good. 어떡해?
무슨 말이야? 지금 다 딜, delay 되고 있다는 거야?
어, 모르지.
왜? 어, 이제 드디어 길 찾았어. 두 개.
어.
어, 십 층?
선택이 안 되네.
그러네.
십 층 정도면 괜찮다.
응, 응, 응.
And there there are uh, gym and swimming pool at eight floors.
Gym and swim
And swimming pool.
아, 오케이.
up eight floor.
Yeah, and elevator is that way.
Okay. Okay, thank you.
Enjoy your stay.
Thank you. 그 너무 구식이잖아요.
아, 먼저 들어갔어요, 참.
어, 감사합니다.
향기.
좋네.
오, good.
오, 개구신디?
완전 마음에 드는데?
어, 침구 색깔 뭐야?
티파니야, 뭐야? 티파니.
그니까.
에어컨 조절 안 되나? 아, 네. 좀 더 내릴까, 저거?
어.
맞지?
좀 하나도, 뭐, 그 살짝 쾌적만 하지 시원하진 않네.
응. 십팔 도까지 내려놨어. 존나.
좋다.
극과 극.
그니까. 아, 일단 좀 앉아. 귀여워. 외쳐라, 나인티포티포.
이건 뭐지?
다 그냥 덜어 먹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걸로 덜어먹고.
어, 어.
진짜 미안한데 안 들어간다.
어, 나도.
아.
뻥리 뻥리.
뻥리수.
음. 어, 소영이 언니랑 이런 사람들 많고.
아. 음. 이제 이런 신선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왜 이리 없어 갑자기?
<laughs> 와우, 우리 오렌지랑 지금 자몽 뭐 상큼한 거다 지금.
아, 근데 이거 이거는 내 개인적으로 사야 돼. 알지?
알지, 알지. 아.
사세요.
아니, 안에 소분이 돼 있는가? 난 지금 이걸 살 수 있는 공간이 있는가가 지금 모르겠는데.
누구인가?
아, 살 세 개씩 들어있네. 에? <laughs> 고민하는 사이 존나 담아놨노.
너무했나?
아니, 누가 크래커랑 펑리수 안 사실 거세요?
다섯 박스는 심하겠지?
아니? 뜯어서 잘, 어떻게 잘 넣어봐라.
근데 무조건 뜯어야 되나?
아, 이 상자대로 어떻게 들고 가게?
타포린백이 안 돼요?
<laughs> 니 타포린백에. <laughs> 니 무슨 타포린백이 무슨 뭐 만능인 줄 아나, 이거.
뭐지? 먹어봐.
나 방금 뭐 만졌더라. 기억도 안
과자.
나. 와, 이 느낌이 신기하다.
응.
되게.
응. 이걸 합쳐서 먹어.
이거 씨도 먹어야 돼?
아니, 씹어야지.
응?
맛있지?
응. 응?
그냥 감이랑 그 설탕 약간 알갱이 씹는 맛.
응. 응.
맞지?
감맛 후르츠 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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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이거 맛있네.
아, 파인애플 개달아.
그래? 맛있다.
응. 음, 파인애플 되게 맛있어. 너무 안 달고.
음.
이래서 사람들이 석화 꼭 먹어야 된다 했구나. 아, 진짜 배고픈데, 나.
진짜요?
응.
<laughs> 아, 이제 오렌지 주스 먹어봐. 배불러.
맥주를 딸까?
아니.
또 그건 아니야?
응.
그럼 이건 많이 물어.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배고프다며. 그럼 이거 하나 더 먹어라.
아니.
<laughs> 니 지금 혹시 우육면 찾고 있노?
<laughs>
아니.
아, 우육면 솔직히 있잖아.
안 땡, 안 땡기지?
궁금하거든?
근데 니 못 먹을 거 같지?
어.
근데 오백십팔인데. 아, 한 사람당 오백십팔이라는 거야?
어이?
다 사서. 어, I, I give you.
顺问龙。
아, 어,
你好。
아, 사백이? 아, 카드만이 오백십팔이고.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Thank you, sorry.
오케이.
아, thank you, 谢谢.
thank you, bye bye.
바이바이.
뜯을까?
그럴까?
Bye.
어머, 어머, 불 탔다.